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재테크입니다. 매주 대구 분양권과 주요 입지의 실거래가와 네이버 시세를 확인하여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대구 부동산 시세를 파악하시는 데 도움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22년 4월 30일 기준으로 발표된 대구 미분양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분양은 매월 마지막 날에 전달 말일까지의 미분양 물량을 대구시에서 발표합니다. 22년 4월 총 미분양 개수는 6,827개로 전월 6,572개 대비 255개 증가했습니다. 준공후 미분양 개수는 195개, 전월 195개 대비 변화 없습니다. 미분양 개별 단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구 미분양 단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역 경남 센트로팰리스, 동성로 SK리더스뷰, 대구역 한라하우징 센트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1차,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 힐스테이트 동인, 대봉 서한이다음, 더샵 동성로 센트리엘 모두 건설사 요청으로 미분양 물량은 비공개입니다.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되는 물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청약 2순위 이후에 미달 세대수를 옆에 포함시켰습니다. 미달 세대수를 통해서 미분양 개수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약 여부에 따라서 미달 세대수보다 더 많은 미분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비공개된 미분양 물량도 대구 전체 미분양 물량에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동구 미분양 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대구 2차 피스타 동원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이시아팰리스 미분양 개수 22개, 대구 안심 파라곤 프레스티지 미분양 개수 134개, 동대구역 엘크루 에비뉴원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리 1단지 미분양 개수 111개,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베리 2단지 미분양 개수 176개, 신기역 극동스타클래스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 미분양 개수 659개, 2월부터 비공개되었습니다. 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 드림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다음으로 남구 미분양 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 센트럴 미분양 개수 655개, 4월부터 비공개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앞선 센트럴 미분양 개수 24개, 나나바우라 준공후 미분양이고 미분양 개수 53개. 다음으로 북구 미분양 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역 SDI 프라임 준공후 미분양이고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연경 대강 로제비앙 더 퍼스트 준공후 미분양이고 미분양 개수 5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 미분양 개수 94개, 4월부터 비공개되었습니다. 오페라 센터파크 서한이다음 미분양 개수 2개. 다음으로 수성구 미분양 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산 아이위시 네이처 준공후 미분양이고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더 펜트하우스 수성 준공후 미분양이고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수성 골드클래스 준공후 미분양이고 미분양 개수 4개, 수성 뷰엘 리오파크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수성 해모로 하이엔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더샵 수성 오클레오 미분양 개수 12개, 수성 레이크 우방 아유쉘 미분양 개수 249개, 수성 센트레빌 어반포레 미분양 개수 309개, CG 라운 프라이빗 미분양 개수 196개. 다음으로 달서구 미분양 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배 라운 프라이빗 DL 미분양 개수 1개, 달서 SK뷰 미분양 개수 27개, 중 S클래스 건설 추용로 비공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3 건설 추용로 비공개, 빌리브 라디체 건설 추용로 비공개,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 건설 추용로 비공개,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 건설 추용로 비공개. 다음으로 달성군 미분양 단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사동의 센트럴파크 미분양 개수 39개, 지금까지 대구의 22년 4월 30일까지의 미분양 아파트였습니다. 22년 5월 31일 기준으로 대구 현재 분양 현황 및 청약 경쟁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역 자이 더스타 77A 타입만 2순위 경쟁률 미달로 미분양 발생하였습니다. 계약 여부에 따라서 다른 타입도 미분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촌 자이른의 84A 타입만 1순위 청약 마감되었고 나머지는 2순위 경쟁률 미달로 미분양 발생하였습니다. 수성 포레스트 스위첸 2순위 경쟁률 미달로 미분양 발생하였습니다. 22년 대구 분양 예정 아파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일정은 시행사의 사정에 따라서 연기될 수 있습니다. 단지가 많아서 전부 다 읽을 수 없어서 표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월달 7개 단지가 분양 예정 중입니다. 이번 달 분양 일정 또한 시행사의 사정에 따라 연기될 수 있습니다. 22년 상반기 분양 예정 단지는 19개, 세대수는 1675세대입니다. 22년 하반기 분양 예정 단지는 5개, 세대수는 5953세대. 22년에 분양하지만 언제 분양할지 정해지지 않는 미정인 단지는 9개, 세대수는 5422세대. 22년 전체 분양 예정 단지는 33개, 세대수는 22,050세대입니다. 분양 세대수와 입주 세대수가 다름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5월 17일에서 5월 28일까지 신고된 대구 분양권 실거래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대역 하늘채 뉴센터원 총 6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20평 3층 실거래가 2억 9,696, 이전 최고가 3억 6,640, 같은 단지 20평 11층 실거래가 3억 2,140, 같은 단지 20평 5층 실거래가 3억 50, 같은 단지 30평 23층 실거래가 4억 6,010, 이전 최고가 6억 9, 같은 단지 30평 3층 실거래가 4억 4,090, 이전 최고가 6억 9, 같은 단지 34평 11층 실거래가 5억 5,700, 이전 최고가 7억 4,190, 대명역 센트럴 리슈빌 34평 18층 실거래가 5억 2천, 이전 최고가 6억 1,900, 빌리브스카이 34평 41층 실거래가 7억 5,627, 이전 최고가 7억 8,314, 죽전역 동아이위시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3평 36층 실거래가 5억 900, 이전 최고가 5억 8,900, 같은 단지 34평 22층 실거래가 5억 4,100, 이전 최고가 7억 4,800. 월성 삼정그린 코아 포레스트 총 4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4평 25층 실거래가 5억 5,290, 이전 최고가 7억 9,230, 같은 단지 34평 20층 실거래가 5억 4,600, 같은 단지 34평 2층 실거래가 5억 1,830, 같은 단지 34평 11층 실거래가 5억 3,349, 월성 삼정그린 코아 카운티 46평 9층 실거래가 8억 6,190, 이전 최고가 11억 8,100, 빌리브 메트로뷰 34평 42층 실거래가 6억 4,390, 이전 최고가 7억 2,420, 진천역 라온 프라이빗 센텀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4평 29층 실거래가 5억 9,570, 이전 최고가 6억 9,230, 같은 단지 34평 18층 실거래가 4억 8,390, 이전 최고가 6억 9,230, 힐스테이트 다사역 총 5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4평 19층 실거래가 4억 7,641, 이전 최고가 5억 5,681, 같은 단지 34평 6층 실거래가 4억 4,541, 같은 단지 34평 2층 실거래가 4억 2,555, 같은 단지 34평 12층 실거래가 4억 4,830, 같은 단지 34평 15층 실거래가 4억 4,980, 메가시티 태화아너스 총 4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4평 13층 실거래가 3억 7,480, 이전 최고가 3억 9,430, 같은 단지 34평 19층 실거래가 3억 7,610, 같은 단지 34평 14층 실거래가 3억 7,430, 같은 단지 43평 22층 실거래가 4억 7,700, 이전 최고가 5억 5,280, 설화명곡 우방 아유쉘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4평 20층 실거래가 4억 7,910, 이전 최고가 5억 1,320, 같은 단지 34평 9층 실거래가 4억 7,060, 이전 최고가 5억 1,320, 화원파크뷰 우방 아유쉘 28평 33층 실거래가 4억 480, 이전 최고가 4억 3,690, 같은 단지 30평 22층 실거래가 4억 2,370, 이전 최고가 4억 6,220, 동대구 해머스퀘어 이스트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0평 13층 실거래가 4억 5,580, 이전 최고가 5억 1,600, 같은 단지 30평 2층 실거래가 4억 4,400, 이전 최고가 5억 90, 동대구 더샵 센터시티 34평 26층 실거래가 5억 7,955, 이전 최고가 7억 8,882, 같은 단지 34평 6층 실거래가 5억 4,244, 이전 최고가 7억 2,670, 동대구역 우방 아유쉘 34평 6층 실거래가 5억 1270, 이전 최고가 6억 6450. 대구역 오페라 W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34평 43층 실거래가 5억 6330, 이전 최고가 6억 2130. 같은 단지 34평 22층 실거래가 5억 2920, 이전 최고가 6억 8570. 대구 오페라 스위첸 34평 39층 실거래가 6억 523, 이전 최고가 7억 870. 서대구 KTX 영무의 다음 총 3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24평 19층 실거래가 3억 6천, 이전 최고가 4억 1510. 같은 단지 34평 14층 실거래가 4억 5천, 이전 최고가 5억 8410. 같은 단지 34평 2층 실거래가 4억 4650, 이전 최고가 5억 8410. 서대구역 서원이다음 더 퍼스트 25평 14층 실거래가 3억 5840, 이전 최고가 3억 7700. 남산자이 하늘채 34평 22층 실거래가 7억 2642, 이전 최고가 8억 148. 청라힐스자이 24평 16층 실거래가 5억, 이전 최고가 5억 8029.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24평 17층 실거래가 3억 9872, 이전 최고가 4억 2442. 엑소티움 센트럴 동인 총 2건의 실거래가 있었고 24평 1층 실거래가 3억 4600, 이전 최고가 4억 3400. 같은 단지 24평 12층 실거래가 3억 9700, 이전 최고가 4억 3400. 대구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34평 20층 실거래가 5억 6980, 이전 최고가 7억 980. 힐스테이트 대구역 43평 38층 실거래가 8억 1171, 이전 최고가 8억 8633. 대구역 경남 센트로팰리스 34평 36층 실거래가 5억 5400, 이전 최고가 5억 7783. 지금까지 5월 17일에서 5월 28일까지 신고된 대구 분양권 실거래가였습니다. 지금부터 대구 전역의 300세대 이상 30평대 기준으로 5월 30일자 네이버 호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네이버 매매 호가 1, 2, 3 저층을 제외한 최저가이고 전세가는 물량이 많아 급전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이버 전세 호가를 최저가로 정리하여 밑에서 세 번째 나와 있는 전세가를 기록하였습니다. 입주 순서대로 판단하기 위해서 한 장에 모든 분양권을 놓다 보니 표의 크기가 작습니다. 아파트별로 매매가와 프리미엄은 자막으로 나타나지만 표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PC 버전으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입주 시기를 기준으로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아파트의 전세 물량과 가격 흐름을 확인하기 위해서 3월에 입주하는 아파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월에 입주한 아파트는 더 이상 분양권이 아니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빼고 전세 매물 개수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센트럴 매매 매물 없고 전세 3억 5천, 동대구역 우방 아유쉘 매매 5억 전세 2억 7천, 더샵 리비테르 1차 매매 매물 없고 전세 3억 3천, 더샵 리비테르 2차 매매 매물 없고 전세 3억 4천, 남산자이 하늘채 매매 7억 5천 전세 3억 4천, 월배 삼정 그린코아 카운티 매매 7억 9천 전세 4억 3천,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 매매 4억 9,080, 전세 2억 5천. 이편한세상 두류역 매매 5억 2,051, 전세 3억 1천. 교대역 하늘채 뉴센트원 매매 5억 8,640, 전세 3억. 진천역 라온프라이빗 센텀 매매 5억 710, 전 3억. 죽전역 동아이 위시 매매 4억 6,500, 전 3억. 월성 삼정그린 코아 포레스트 매매 5억 2,400, 전 3억 2천. 신천 센트럴 자이 매매 6억 1,190, 전 3억 5천. 수성 레이크 푸르지오 전매 제한, 빌리브스카이 매매 7억 5천, 전 4억 5천. 대명역 센트럴 리슈빌 매매 5억 800, 전 3억 5천. 힐스테이트 감삼 매매 6억 1,600, 전 4억. 대봉서원 포레스트 매매 5억 7,900, 전 3억 5천. 청라언덕역 서원 포레스트 매매 6억 400, 전 4억. 두류파크 KC 스위첸 매매 4억 6,400, 전 3억 5천. 반월당역 서원 포레스트 매매 5억 8,680, 전세 매물 없습니다. 지금까지 22년 11월까지 입주한 아파트였습니다. 입주가 6개월 정도 남은 아파트까지만 전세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엑소디움 센트럴 동인 매매 5억 1,778, 두류 센트레빌 더 시티 매매 6억 3,700, 봉덕 2차 화성파크드림 매매 4억 8천. 여기까지 22년도 입주 아파트였습니다. 지금부터 23년도 입주 아파트입니다. 청라힐스자이 매매 7억 420, 동대구 해머스퀘어 이스트 매매 4억 7,540, 대봉교역 태화아너스 매매 5억 2천, 서대구 KTX 영무예다음 매매 4억 4,490, 동대구 2차 비스타 동원 매매 5억 2,240, 서대구역 서원이다음 더 퍼스트 매매 4억 4,100, 동대구 해머스퀘어 웨스트 매매 5억 160, 대구역 오페라 W 매매 4억 5,900, 더샵 수성 라크에르 매매 9억 5천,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매매 5억 3,200, 동대구역 화성파크 드림 매매 6억 8,220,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 매매 5억 2,640, 대봉교역 금호어울림 에듀리버 전매 제한, 서대구 센트럴자이 매매 5억 3,820, 대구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매매 4억 9,900, 오페라 센터파크 서원이다음 전매 제한, 동대구 더 센트로 데시앙 전매 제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매매 5억 6,400, 서대구역 반도유보라 센텀 매매 4억 8,480, 서대구역 화성파크드림 매매 5억 500, 더샵 수성 오클레어 전매 제한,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 전매 제한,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 전매 제한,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 매매 5억 4,500, 수성 범어 W 전매 제한, 수성 해모로 하이엔 매매 4억 9천. 여기까지 23년도 입주 아파트였습니다. 지금부터 24년도 입주 아파트입니다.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일즈 매매 8억 2천, 대봉 서한이다음 전매 제한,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 전매 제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매매 5억 3,400, 뉴센트럴 두산위브 더 제니스 매매 5억 5,900, 대구 용산자이 매매 7억 1,748, 죽전역 에일리넷들 매매 7억 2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 전매 제한, 수성 레이크 우방 아이유쉘 전매 제한, 힐스테이트 동인 센트럴 매매 5억 1100, 대구 오페라 스위첸 매매 5억 7260, 더샵 디오엘로 매매 7억 1930, 동대구역 골드클래스 전매 제한, 달서 SK뷰 매매 5억 8천, 센트럴 대원 칸타빌 매매 5억 900, 호반 서밋 수성 전매 제한, 만촌역 태왕디아너스 전매 제한, 해링턴 플레이스 반월당 2차 전매 제한, 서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 매매 5억 1699, 동성로 SK리더스뷰 전매 제한, 더샵 프리미엘 전매 제한, 월배 라운 프라이빗 DL 매매 6억 9천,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전매 제한, 힐스테이트 만촌역 전매 제한. 여기까지 24년도 입주 아파트였습니다. 지금부터 25년도 입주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동인 전매 제한, 태왕디아너스 오페라 전매 제한. 대구 분양권의 매매 매물 총개수는 1249개. 여기까지 대구 분양권의 실거래가와 네이버가를 확인하였습니다. 내 집 마련 및 투자를 위해서는 주기적인 시세 확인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계속 지켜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주 대구의 분양권과 주요 입지의 실거래가와 네이버 시세를 확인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을 하신 후 꾸준히 지켜보시면 시세 파악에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